하나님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첫째 날엔 빛, 둘째 날엔 하늘, 셋째 날엔 땅, 바다, 꽃나무, 넷째 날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 동물 사람 만드시고 일곱째 날 쉬셨어요. 첫째 날엔 빛, 둘째 날엔 하늘, 셋째 날엔 땅, 바다, 꽃나무, 넷째 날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 동물 사람 만드시고 일곱째 날 쉬셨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만드신 세상 보시기에 만족하셨죠. 우리에게 다스리라 복 주셨네. 예쁜 세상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이 몇째 날이죠?
네. 여섯째 날이에요.
어머, 벌써 여섯째 날이에요?
네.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만드셨는데 오늘은 무엇을 만드셨나요?
오늘은 동물과 사람을 만들 거예요.
어머, 그러셔요? 오늘 우리를 만드신 날이네요. 참 기쁜 날이네요, 선생님.
네. 부장님 기도해 주세요.
네, 그럼 우리 오늘 기쁜 날 감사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여름 성경학교 여섯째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선생님, 그럼 또 우리 여기에서 오늘 만드시는 분과 또 귀한 목사님을 모셔야 되는데요.
네. 네.
우리, 우리 여기 오늘 이은진 선생님을 모실까요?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여섯 번째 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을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여섯째 날 동물 사람 만드시고, 기억나지요? 어, 하나님께서는 정말 창의력이 좋으신 분이셔서 동물도 많이 만들고, 어, 우리 사람의 모습도 정말 다양하게 만들어주셨어요. 그 중에서 이번에 동물 만들기 해볼 건데요. 동물을 먼저 보면 정말 많은 동물들 중에서 우리랑 제일 친한 동물, 곰, 토끼, 호랑이. 이 친구들을 만들어 보면서 하나님께서 동물들을 만드실 때도 어떤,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완벽하게 만들어 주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먼저 이거는 근데 우리는 우리가 토끼를 직접 만들 순 없잖아요. 그래서 비누 모양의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 가지 있지만 선생님은 한번 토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드는 방식은 비슷해요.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우리에게 무엇 무엇을 주셨는지를 만들면서 볼게요. 먼저 여기를 뜯어보면 원래는 하나씩 이렇게 점토같이 생긴 것이 있지만 이건 사실 비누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누를 만지면 거품이 생기기 때문에 어, 핸드크림을 손에 먼저 바르고 엄마 아빠 분께서는 이 동물들의 얼굴 모양까지만 만들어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만지다가 눈을 비비거나 하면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거는 천연으로 만든 거라서 안심하고 쓰셔도 되긴 해요. 먼저 엄마 아빠 분들께서 요렇게 제가 미리 만들어 봤거든요. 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제 얼굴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친구들과 미리 만들어 놓은 하나님이 들을 수 있게 해주신 귀, 그리고 아이고, 우리의 숨을 불어 넣어 주신 코, 그리고 하나님을 보실 수 있게 서로 하나님과 마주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신 눈을 하나씩 붙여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친구들 근데 이거는 조금 만들 때 열심히 열심히 주물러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은 약간 하나님 솜씨를 좀 덜 따라갔어요. <laughs> 핑크 토끼를 만들려고 했는데 하얀색을 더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빨간색하고 하얀 색깔하고 반반씩 섞었더니 빨간 토끼가 됐어요. 그래도 또 빨간 토끼는 빨간 토끼대로 또 예쁘게 봐줄 수 있는 우리 예쁜 눈을 가지고 만들어봐요. 일단 얼굴을 붙이시면 여기 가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줄 수 있는 귀를 우리도 한번 붙여볼게요. 미리 만드신 다음에 친구들에게 우리 하나님 말씀 듣는 귀를 붙여보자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또 미리 만들어놨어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던 코, 토끼 코. 그리고 네,
선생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왜 하나님이 하늘도 만들고 또 별도 만들고 나무도 만들고 다 만든 다음에 왜 사람을 왜 제일 나중에 만들었을까요? 그게 궁금해요.
그건 우선 동물, 먼저 동물들도 비슷하고 사람들도 다 비슷하지만 우리 주제곡 속에도 숨어 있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 닮은 형상대로 또 만들어주시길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순서대로 하늘, 땅, 먹을 거, 누릴 거, 그리고 우리 같이 재밌게 지낼 수 있는 동물 친구들까지 만들어주신 다음에 우리가 다스리면서 살라고 이렇게 우리 하나님 닮은 지혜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시고 사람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찬양할 수 있는 대상이 우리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사람을 제일 나중에 만들어 주신 거는 우리에게 다 누리라고 주신 거군요.
그쵸, 맞죠.
그래서 우리가 고기도 먹고 채소도 먹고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예수님 믿으며 살라고 하신 거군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이거는 이제 우리 친구, 저희 친구 한 명이랑 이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엄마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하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비누 이거는 이렇게 만드시고 한 이, 삼 일 건조하게 건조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비누로 깨끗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친구들이 아, 하나님이 동물 만드실 때도 이렇게 필요한 거 주셨구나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손도 씻어가면서 요새 또 잘 씻어야 되니까 잘 씻는 습관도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잠깐 친구 불러서 이번에 엄마랑 활동하는 거 하나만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친구 나와주세요. 이번 시간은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했을 때 우리가 닮아, 우리를 하나님 닮게 만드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엄마랑 한번 마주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 얼마나 예뻐하시면서 만드셨을까를 보고 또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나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먼저 친구들 노래로 한번 우리 얼굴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잠깐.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귀는 어디 있을까? 여기. 한 번 더 하면 머리, 발, 뭐 어깨, 손, 발도 있잖아요. 그럼 이걸 이렇게 예쁘게 우리를 지어주셨는데 어? 왜 이렇게 있는 걸까? 우리가 아는 찬양을 불러보면서 우리 몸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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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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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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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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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가슴, 가슴. 우리가 주님이 주신 모든 몸을 사용할 때 어, 하나님께 가장 먼저 달려가는 마음으로 잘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그동안 너무 감사해요.
네.
우리 여러 선생님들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들어주셨는데 너무너무 설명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자, 우리 아가들 손 모아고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예쁜 세상을 월화수목금 토, 금, 그 요일을 통하여서 유튜브로 이렇게 활동을 했어요. 항상, 항상 아름다운 세상, 예쁜 세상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안녕. 사랑해요.